X-로 나눈 몫은 qx, 나머지는 5. Qx를 x-2로 나눈 나머지는 10일 때 fx를 x-1과 x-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자, 먼저 첫 번째부터 fx를 x-1로 나누면 몫이 qx, 나머지가 5고요. 두 번째, qx를 x-2로 나누면 몫이 있겠죠. 그때 나머지는 10인데 fx를요 x-1과 x-1로 나눴대. 그때 나머지를 찾으래. 이렇게. 그럼 이 나머지를 찾으려면 0 되는 값 1과 2를 대입하는 거지. 그치? 1과 2. 먼저 1을 대입해 볼까? 1 대입하면 0, 1 대입하면 a 플러스 b. 2 넣는 거죠? F2는 2 대입하면 0이니까 2a 플러스 b. 자, 그럼 1과 2를 찾아야 되니까 이 자리에 1 넣어보자. 1. 그치? 그럼 F1은 0, 5. 자, F1은 5. 그치? 자, 2 넣어보자. F2는, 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다 2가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2, 2, 2가 들어가는 거지. F2는 2에서 1 빼니까 1이고 Q2 플러스 5인데 Q2를 몰라. 어? QX 여기 있어. 이 자리에 2를 넣어보자. 그럼 Q2는 2 빼기 0이니까 10이네. 아, Q2는 10이니까 이제 얘를 어디 자리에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이 자리에 대입해주면 되지. Q2 자리에. 그럼 Q2가 10. 그럼 F2는 10 더하기 5니까 15. F2는 15네. 이거 연립하면 되겠네. 그지? 위아래를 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0, A는 10. A가 10이니까 B는 마이너스 5. 그죠? 3A 플러스 B를 구하래. 30 빼기 5니까 정답은 25가 되겠네요.